몽몽이도 주세요, 아빠. 야, 몽몽이. <laughs> 로미야, 니 거나 해. 그 몽몽이 하라래. 로미야, 니 거 있잖아. 여기. 니 거 있잖아. 응. 그거 니 거 있잖아, 여기. 하나 앞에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야, 로미야. 몽몽이 하나, 로미 하나. 로미야, 로미야. 김로미. 혼나야겠네, 로미. 몽몽 똑같은 거야, 몽몽아. 똑같은 거야, 이거 해, 이거. 응. 저거랑 똑같은 거야, 몽몽아. 몽몽아, 이거 해. 응. 로미, 몽몽이한테 그러면 안 돼. 몽몽아, 야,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그래. <laughs> 너무 웃기지? 이거 하래, 로미. <laughs> 로미 계속 나오라 그러는데 못 알아듣고 있어, 로미가 지금.
로미야. 아,
몽몽이가 너 나오래잖아, 로미야.
왜 언니한테 시비야?
아야. 그래, 엄마한테 화내면 안 돼. 알았어. 그러면 엄마 이거 로미 거 뺏어줄게. 야, 두 개, 두 개 다 있지? 어, 희한하다. 어, 저기 자기 거래. <laughs> 이거 로미한테 배운 거 같아. 그치?
쓸데없는 걸 가르쳐줬어.